정구업지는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와 수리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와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와 오방예외 안니예 신지는 나무 삼만다 못다나무 도로도로 진미사와 남무삼만다 못다나무 홈도로 도로 진미사와 나무삼만다 못다나무 홈도로 도로 진미사와 개경계 무상임신민효법백천만금난조의 한금궁경 국수지원내열의 진실어의 개법장지는 엄마라나 말아다 엄마라나 말아다 엄마라나 말아다 춘수전왕과 한자지보사 당대원 만무의 대비심 대달한 이계청 개수가는 대비조 활려공심상고신 천비장원보지의 전낭광장 영관저 진실어 중선미러 무의심 내기비심 송영만족지이고 형사멸제제제어 전용중성동자호와 백천삼매돈눈수 수지심시관명랑 수지심시신동양세척길로 원제 존중보리 방편문아검진송석이여 소원정심실엄만 남부대비관세음 나숙지일체범 남부대비관세음 나두가 지혜안 남무대비관세음문화속도일체중 남무대비관세음문하주등선방편 남무대비관세음문하속승반야승 남무대비 관세음문하주등물고해 남무대비관세음문하 속두계정도 남무대비관세음문하 주등문적산 남무대비관세음 원나속해무예산 남무대비관세음문하 주등법성시에나야 향도산도산자체열나야 향화타 아탕자소멸나야 향지여 기역자고갈나야 향하기에 아기자포마나야 향수라 악심자조벌가야 향주세 아덕대지에 남무관세음보살마살 항무대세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예원보살 마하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간자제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암호마늘보살마살 암무수월보살마살 나무원단이의 보살마살 나무신일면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 마살 나무본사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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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무라 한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도기지 세바라야 몬지산다바야마 산다바야마가도 이가야 옴살바바 예수 다란나 가라야 다사명 남마가리나와야 힘마말야 바로기지 세바라 다와니라 간타남마지나야 아발타 이삼미 살발타 산다남 수바나예여 암살바보다남 바바마라미수당암 단야타옴 하루게 하루가 시가란제 하레마 모지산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산다야 산다야 두루두루 미연제 아하미연제 다라다라다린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미 마라 마라 몰제예 높게 세바라 미삼미나사야 나벨삼미삼미 나사야 모하자라 미삼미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하레반나마 나바사라 사라 시비시비 서로서로 못자 못자 못다야 못다야 메다리 아니라 간타감마사 날사는 바라리나야 만나사바 신다야 사바마 신다야 사바 신다유예 세바라야 사바니라 간다야 사바 바라 목하신다 목하야 사바 반나마 하따야 사바 자그라 욕다야 사바 한가슴나네 못다나야 사바 마그라 우타단나야 삼바 밤마사 간다니사 시체다 간비나 힌나야 삼바 마그라 절마히바산나야 삼바 암보라 단나다라야 하남마갈려 바루기제세바라야 삼바 남보라 다라야야 남마갈야 아로기제 세바라야 삼바 남모라 단나다라야 야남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아바하 일세동방열도려 이세남방덕청양 삼세수방부정토 사세북광여량강 도량 승중무아예 삼보전용강차지예 항금진 오지는 원사자 비밀가오 하숙소조 제약그 개유무시 탐진제 용신구 희소생 일체야금계참매 나무참제업장 오성장불 보광왕화염조불 일체향화 자제력광불 백극항화사 결정불 진리득불 건강경각소보계삼불 오광월전묘암조왕불 환희장 환희보적불 모진양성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엄주황불 제보당만이성광불 발생중재금일 참매두토중재금일 참매 사음중재금일 참매 망허중재금일 참매 기허중재금일 참매 강설중재금일 참매 악구중재금일 참매 탐매중재금일 참매 신내중재금일 참매 지함중재금일 참매 백급즉집제 일념돈탕진 여화분고저 멸진무여여 제무자성종신지의 신양멸시제영 망신열양부광시정명희진 참매 참매진은 오험살바 모자모지 삼다야 삼바오험살바 모자모지 산다야 삼바 오험살바 모자모지 산다야 삼바 중지공덕제적정진광도 일체제때남무능 심신 천상급인간 수봉여불등 후차여예조 정해무등등 남후질구조 불보대 준제보살람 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람무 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유 덕계진넌 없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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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지는 옴 지림옴 지림옴 지림과 관세음보살 본신근로육자대명 아항미는 옴 마니 밤메 옴 마니 밤메 옴 마니 밤메 옴 준제진언 나무산다나 암야삼모따 구치남 단자타 호험자래주래 준제사와 우리모험자래주래 준제사와 우리몸 아래주래 준제사와 우리엠 하금진송래준제 육발보리 광대원 원하정예 수엄영원하공덕예승제 원하성고변장엄 흥광중생 성불도 열애실대발음원 원하영미삼마도 원하속간담진지야 원하상문불법성 원하근수계정예 원하향수제불아 원하불태보리시엠원하 열정생강양 원나속경감미타 원하분신전진찰 원하광도진중생발 사홍수원중생무변성헌도아분내무진 서원단 금문무량서원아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연내서원마 자성법문서원아 자성불도서원성원니바드니 김명래삼보 남무상주시방불 남무상주시방불 남무상주시방성 나무상주시방불 한무상주시방법 남무상주시방성 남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범 한무상주 시방성.